안녕하세요. 압구정 케빈입니다. 구월 이십이일 전해드리는 압구정 현대아파트 주간 시황입니다.
어, 케빈 대표님, 지난주 압구정 현대아파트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던데요. 어떤 내용이에요?
네, 최근에 삼 구역인 구현대 사십팔 평이 칠십이억 오천만 원에 매매 약정 완료됐습니다.
아, 정말요? 약정된 가격이 기존 최고가 대비 낮은 수준인 것 같은데 어때요?
네, 일 층 매물인데다가 저층, 중층, 고층 경쟁 매물들이 있어서 기존 최고가 팔십일억 원에 비해서 상당 수준 조정된 금액입니다.
그렇군요. 압구정 현대아파트 현재 시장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규제 전에 비하면 계속 한산한 분위기입니다. 거래량 급감한 상태에서 관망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주변 지역은 거래량 증가와 함께 최고가 경신 뉴스가 이어지고 있던데 어때요?
네, 대출 한도가 육억 원으로 제한되면서 자금 마련이 용이한 이십억 원 내외 단지들 거래량이 증가했습니다. 아울러서 주변 성동구, 광진구, 강동구 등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새롭게 지정한다는 뉴스가 보도되면서 선취 수요가 최근에 몰렸습니다.
정말요? 압구정 현대아파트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대출 규제 전에는 주변 지역을 매도한 갈아타기 수요가 압구정 매수로 이어졌었는데 현재는 가격 갭이 워낙 커서 육억 대출로는 소수 현금 보유자 외에는 압구정 매수가 여의치 않은 상황입니다. 당분간은 기존 실거래가보다 낮은 금액으로 나와 있는 급매물 위주로 관심을 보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투자금이 상대적으로 적게 드는 삼십 평대에 대한 문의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어떻게 보세요?
네, 금리 인하 그리고 정부의 규제 확대 가능성 등의 호재와 악재가 상존함에 따라 불확실성으로 인해 향방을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내년 오월로 종료되는 다주택자 중과세 유예를 현 정부에서 재연장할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다주택자 매물이 한꺼번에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구정 현대는 중기 이상으로는 우상향이 예상됩니다. 이 구역 시공사 선정 그리고 삼 구역 서울시 심의 통과 등 빅 이벤트가 대기 중이어서 압구정 현대는 오늘이 제일 쌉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케빈 대표님과 함께한 압구정 현대 주간시황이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